안녕하세요. 온재한의원 원장 신호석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물어봐 주시는 총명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총명탕은 무엇인지, 총명탕은 어디에 쓰는지, 누가 복용하면 좋은지, 그리고 복용 시 주의사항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명하다라는 말 뜻은 영리하고 재주가 있다, 보거나 들은 것을 오래 기억하는 힘이 있다 라는 뜻입니다. 머리가 잘 돌아가고 학습 능력이 탁월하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런 총명하다라는 말뜻에 걸맞게 이런 목적에 쓰이는 총명탕이라는 처방이 있습니다. 총명탕의 기원은 1581년 명나라 공정현이라는 의가가 건망에 대한 치료 목적으로서 창안한 처방입니다. 이는 동의보감의 내경편에서도 등장하는데요. 총명탕을 두고 기록한 것들을 보면 다망구복 능활송 천언이라고 했는데, 이는 즉 잘 잊어버리는 증상에 쓰이는데 오래 복용할 경우 하루 1000마디 말을 외울 수 있다라는 말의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기억력 개선 효과를 기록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총명탕은 이와 더불어서 건망, 기억력 감퇴와 같은 병증을 치료할 목적으로 쓰였다라는 기록도 같이 있습니다. 이렇듯 총명탕은 기억력 개선, 학습 능력 개선 등의 목적으로 오래전부터 널리 쓰인 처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총명탕의 기본 처방 구성을 보면 석창포, 원지, 백복령 등의 한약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석창포는 화담계규의 작용을 통해서 담으로 인해서 정신이 혼미해진 것을 치료함과 동시에 또한 정신이 몽롱하고 다망증과 같은 증상에 효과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지는 안신작용, 즉 마음을 가라앉히는 작용을 통해서 심신불안증이나 건망, 그리고 잘 놀란 증상에 쓴다라고 되어 있고요. 백복령은 건비, 이습, 영심작용, 즉 소화기관 활성화, 수액 대사를 잘 조절하는 능력, 그리고 항진된 심신을 제어하는 역할을 하게 되어서 건망 및 불면증에도 쓰인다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이러한 약재들의 효능을 바탕으로 총명탕은 심신에 작용해서 집중력 강화, 그리고 기억력 개선에 도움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총명탕은 기본 처방 이외에 경우에 따라서 필요한 약재들을 추가해서 기본적인 효능 이외에도 심리적 안정을 목적으로 할 경우, 체력 개선을 목적으로 할 경우, 그리고 만성 피로 개선을 목적으로 할 경우 등에 따라서 더 디테일하게 포커스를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방면으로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시행된 총명탕 관련 연구들을 살펴보면 인지장애에 있어 총명탕이 미치는 영향을 바탕으로 진행된 동물실험, 총명탕의 원지, 석창포 등이 베타 아밀로이드로 유발된 학습과 기억장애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실험, 총명탕이 염증 유발에 영향을 미치는 세포 활성 물질을 생성하는 것을 막는 효과 등이 보고된 바가 있는 실험 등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대부분 뇌세포 관련, 인지기능 관련 측면에 있어서 관련된 효능이 있음을 입증한 연구 결과들이 다수 소개된 바가 있습니다. 총명탕은 머리를 많이 써야 하거나 기억력 증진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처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종 시험 준비를 앞둔 수험생, 그리고 학생들, 그리고 기억력이 점점 떨어져가는 어르신들, 특히 경도의 인지장애나 치매를 앓고 계신 분들, 그리고 출산 이후에 기억력이 감퇴한 여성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되는 처방입니다. 총명탕은 음이 허하여 양이 왕성한 사람들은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말인즉 몸의 진액이 부족해서 열작용이 활성화된 사람들, 그리고 땀이 많고 진액 소모가 많은 분들은 꼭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이와 별도로 소화가 잘 안된다든지 배뇨장애가 심하신 분들도 복용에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총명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총명탕에 대해서 궁금했던 점들이 많이 해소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총명탕 복용과 관련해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한의원에 언제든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탕약으로 되어 있는 총명탕이 있고, 탕약 복용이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총명음이라고 하는 스틱 제제도 있으니 본인이 복용하기 더 편한 스타일로 고르셔도 좋습니다. 그럼 이상 총명탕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